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여호수아 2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두 정탐꾼을 보내고 기생 라합이 그들을 보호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여호수아는 가나안을 진격하기 전 싯딤에서 두 사람의 정탐꾼을 보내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고 하였습니다. 민수기 25장을 보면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내기 약 1년 전 싯딤에서는 이스라엘이 모압의 여자들과 음행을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이방의 신에게 미혹당해 그것을 경배하는 죄를 지었고 그로 인해 수령들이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아 죽임 당했었습니다. 이것이 죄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싯딤은 이스라엘의 죄의 정욕이 드러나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는 존재로 새롭게 되어진 곳입니다. 이곳에서 여호수아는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여리고에 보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여호수아가 신임하는 자들로 싯딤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육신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마음과 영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여리고에 보내는 모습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두 증인을 보내시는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 증인에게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받아준 자들의 집에서 거하며 평안을 빌어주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서 잃어버린 양과 같이 살아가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두 정탐꾼을 보낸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정탐꾼은 그 보내신 목적대로 자신들이 전하는 진리에 반응하는 라합의 집에 유숙한 것입니다.
라합은 여리고에서 유일하게 진리에 반응한 자인 것입니다. 당시 여리고는 40년간 광야에서 고난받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 이미 하나님에 대해 알았고 하나님께서 가나안에서 행하고자 하셨던 구원의 일에 대해 들었을 것이지만 그들은 믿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숭배 안에 멈춰 있었습니다. 하지만 라합은 하나님의 뜻에 믿음으로 반응했기 때문에 두 정탐꾼이 그 집에 들어가 평안을 빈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라합을 기생이라고 밝힙니다. 기생은 창녀라는 뜻입니다. 당시 창녀는 단순히 생계를 위해 몸을 파는 자들이 아니라 이방 성전에서 제의적인 목적을 위해 몸을 파는 성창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1장 31절에서 세리들과 창녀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 복음을 듣기 때문이었습니다. 라합을 창녀라고 기록한 이유는 그녀의 직업을 밝히려는 것만이 아니라 그녀가 이방 종교를 섬기는 성창이라는 현실 속에서도 스스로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복음으로 나아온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1장 31절에서 기생 라합이 믿음으로 순종하여 정탐꾼들을 평안히 영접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어 믿음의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부터 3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두 정탐꾼이 라합의 집에 유숙하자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정탐꾼에 대해 밀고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라합과는 달리 두 정탐꾼이 비는 평안을 거부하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두 정탐꾼이 정탐하러 왔다고 말하는데 정탐의 원어는 하파르로 파다, 찾다, 수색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그들이 정탐하는 것은 전쟁을 위한 성 내부의 정보라기보다 라합과 같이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오기를 소망하는 자들을 찾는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리고 왕과 백성들은 정탐꾼들의 목적을 알았음에도 그들을 잡아 집에서 끌어내려 했습니다. 이것이 진리를 거부하고 죄와 사망 안에서 살고자 하는 이방인의 모습입니다. 또한 그들은 진리에 반응하는 라합 또한 다시 비진리로 미혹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정탐꾼을 잡는 것만이 목적이었다면 군대를 데리고 라합의 집에 쳐들어가서 힘으로 정탐꾼들을 잡아오면 되는 일이었는데 그리하지 않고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서 정탐꾼을 끌어내게 하라고 시켰습니다. 이것은 진리를 쫓기 시작한 라합의 중심이 다시 어둠으로 돌아오도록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부터 5절입니다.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라합은 여리고 왕의 미혹에도 두 정탐꾼을 숨겼습니다. 여기서 숨기다의 원어가 차판으로 숨기다, 비축하다, 저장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시편 119편 11절에서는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라고 고백할 때 두었다의 원어로 쓰였습니다. 이는 라합이 두 증인을 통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마음 깊숙한 곳에 두고 있는 상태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왕이 보낸 사람들이 와서 미혹해도 그 진리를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나가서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한다고 말하며 그들을 따돌렸습니다. 이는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 일이었지만 더 이상 죄와 사망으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 안에 참된 생명을 누리기 위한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25절에서는 이러한 라합의 모습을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 7절입니다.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라합은 여리고 왕이 보낸 자들을 따돌리기 전에 이미 두 정탐꾼을 지붕에 올라가게 하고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었습니다. 여기서 지붕의 원어를 보면 정관사가 붙어 있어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지붕은 다락과 같은 곳인데 이것은 하늘을 상징합니다. 지붕에 정관사를 붙여 그 지붕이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서 계신 하늘로 피신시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라합의 다락에는 3대가 있었습니다. 이는 라합의 다락에는 세마포 옷감을 짜는 장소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세마포는 제사장의 옷이고 요한계시록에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표현됩니다. 라합은 다락에서 하늘을 향해 이것을 준비하고 있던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여리고 왕이 그녀를 미혹할 때 넘어가지 않고 진리를 전해주는 두 정탐꾼을 그 세마포 안에 숨겨 더 깊은 중심에 말씀을 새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라합이 두 정탐꾼을 숨겨둔 사이 여리고 왕이 보낸 자들은 라합에게 속아 요단 나루터까지 정탐꾼을 쫓아갔고 성에 남아있는 자들은 정탐꾼이 여전히 성에 남아있을지도 모른다고 여겨 성문을 닫았습니다. 요단 나루터는 그들의 영토 경계로 정탐꾼을 추적할 수 있는 최대한 먼 곳이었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멀리 추적하고 성문을 닫으며 어떻게 해서든 여리고 안에 진리가 끊어지게 하려고 애썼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앞에 이러한 강팍한 태도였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라합을 제외하고 전부 심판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진리를 품은 두 정탐꾼을 보내고 기생 라합만이 믿음으로 반응하여 그들을 보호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교훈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진리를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여리고 왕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날마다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준비해 라합과 같이 구원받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참된 구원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